운동이 피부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그런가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운동으로 얼굴에 광채가 돌고 주름이 완화될 수 있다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운동을 많이 하면 오히려 얼굴이 푹 꺼져 보인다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상반된 의견이 모두 이유가 있는 만큼 과연 운동이 우리 피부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논문에서 운동이 진피층 콜라겐 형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캐나다의 마크 타르노폴스키 박사 연구팀은 저항성 운동을 꾸준히 했을 때 근육에서 분비되는 특정 사이토카인이 혈액을 통해 피부 섬유아세포에 도달하고 이로 인해 콜라겐 생성이 촉진된다는 점을 보고했습니다. 이때 섬유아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피부 속 콜라겐 양이 서서히 늘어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2015년 피부과학저널에서도 유산소 운동이 활성산소를 장기적으로 억제하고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함으로써 피부가 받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콜라겐 생성을 도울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이들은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되려 얼굴이 노화된 듯 보일까요? 첫 번째 요인으로 과도한 체중 감량을 들 수 있습니다. 지방 조직은 얼굴을 지탱하는 쿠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하 지방이 지나치게 소모되면 볼륨이 줄어들어 주름이나 골격선이 더욱 부각되기 쉽습니다. 마라톤 선수나 보디빌더가 또래보다 늙어 보인다는 이야기를 흔히 듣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해외 스포츠 의학 연구들에서도 피하 지방이 거의 사라진 수준으로 체지방을 낮추면 얼굴의 탄력을 일정 부분 포기해야 한다는 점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운동 후 땀과 노폐물 처리입니다. 땀은 신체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중요한 통로이지만 그 땀이 피부 표면에 오랫동안 머물면 모공이 막혀 염증이 생기거나 트러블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영국의 피부 전문의 프리드버그 박사는 운동 뒤 땀을 방치하면 피부에 남은 피지와 합쳐져 염증을 일으키는 빈도가 높아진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운동 직후에는 수건으로 땀을 가볍게 눌러 제거하고 곧바로 세안 또는 샤워를 해서 모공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자외선 노출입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자외선 관련 보고서에서도 장시간 야외에서 운동할 때 자외선 차단에 실패하면 콜라겐 섬유가 손상되고 기미나 잡티 등 색소 질환이 심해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따라서 야외 운동을 할 때는 모자나 양산 같은 물리적인 차단과 함께 자외선 차단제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다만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사용할 때는 모공이 막히지 않도록 운동이 끝난 뒤 꼼꼼한 세안이 필요합니다. 운동이 피부에 주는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낮춰준다는 것입니다. 독일 피부면역학학회에서는 신체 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 코티솔 분비가 감소하여 여드름 같은 염증성 피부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보통 일상의 스트레스를 극도로 많이 받으면 얼굴에 트러블이 더 쉽게 올라오는데 운동을 적절히 병행하면 정신적인 긴장이 풀리면서 코티솔 생성이 줄고 자연스럽게 염증이 가라앉는 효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면 식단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특히 체중 감소나 건강을 위해 식단을 개선하면 몸에 불필요한 당분이나 기름진 음식 대신 단백질과 각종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영양학 연구진은 이런 식단 자체가 전신 염증을 억제하여 트러블을 줄이고 피부를 더욱 매끄럽고 탄력 있게 만드는 데 기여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비타민C, 비타민 B군 등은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는 중요한 보조인자이기도 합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운동은 혈액순환을 높여 세포에 영양분을 잘 공급하고 활성산소 억제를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이며 식습관 개선을 유도한다는 점에서 피부 건강에 분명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일반적인 강도로 주 2회에서 3회 정도 운동한다면 과도한 피하 지방 손실 없이 콜라겐 생성을 점진적으로 돕기 쉬워집니다. 영양 섭취가 원활하고 생활 습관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면 피부의 재생 능력이 더 활발해져서 40대 이상에서도 탄력이나 윤기 면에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나치게 강도 높은 운동을 매일 하거나 무리한 다이어트 식단으로 단백질이나 미네랄이 부족해지면 오히려 피부가 푸석해지거나 트러블이 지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운동으로 인한 활성산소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생성되면 세포 회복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데 이 역시 과도한 운동에서 종종 발생합니다. 또 운동 중에 인상을 심하게 쓰고 힘을 주는 얼굴 습관이 계속 반복되면 미간이나 이마 등 특정 부위에 주름이 자리 잡을 수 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표정에 대한 인지 훈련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몸속 수분이 모자라면 미세 탈수가 생기는데 이런 상태가 길어지면 피부 내부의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못합니다. 여러 임상영양학 보고서에서도 물 섭취를 꾸준히 하고 전해질 밸런스를 맞춰주면 염증 완화와 피부톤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점이 제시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려면 꾸준함과 적절한 강도가 핵심입니다. 내가 즐기면서 오래 할 수 있는 운동, 예를 들면 빠른 걸음으로 30분 정도 걷기나 실내 자전거 타기, 가벼운 아령 운동을 주 2회에서 3회 병행하는 식이면 충분합니다. 야외 운동을 하시더라도 자외선 차단은 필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40대 이상 여성분들은 갱년기가 오면서 호르몬 균형이 달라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으므로 극단적인 다이어트보다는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식이섬유를 충분히 챙기며 몸 상태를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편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정리하자면 운동이 피부 콜라겐과 탄력을 개선하는 이론적 근거는 이미 전문가와 해외 학계에서 다뤄져 왔습니다. 혈액순환 증진, 활성산소 억제, 호르몬 밸런스 개선, 식습관 교정 등을 통해 피부가 받는 긍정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다만 지나친 강도로 운동하거나 피부 관리에 소홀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운동량을 서서히 늘리고 세안과 자외선 차단을 기본으로 지키고 수분과 단백질을 넉넉히 섭취하면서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운동과 피부 건강이 긴밀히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연구로 입증됐지만 실제 현장에서 보면 그 효과가 사람마다 제각각이어서 궁금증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운동 효과가 피부에 더 잘 전달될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에 대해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운동과 피부 재생력을 결합시키려면 회복 단계에서 피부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줘야 합니다. 운동 과정에서 근섬유를 비롯한 조직이 미세 손상을 입는데 이때 단백질이나 필수 아미노산뿐 아니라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이 함께 공급되어야 재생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미국 콜롬비아 대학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만 극단적으로 챙기보다는 비타민C, 비타민 E, 그리고 아연 성분과 셀레늄 같은 미량 영양소를 고루 섭취했을 때 피부 장벽 회복과 콜라겐 합성이 훨씬 촉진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상에서 미세염증이 잦아지거나 재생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식단 전반을 꼼꼼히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후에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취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극을 주었다 해도 제대로 된 휴식이 뒤따르지 않으면 신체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이는 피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의 한 연구팀이 수면 시간이 하루 5시간 이하로 제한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진피층 콜라겐 생성을 돕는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훨씬 적다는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신체 근육만 아니라 피부 조직 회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꾸준한 운동과 함께 적정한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게 결국 피부 노화 억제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운동 방식 중에서는 자신의 신체 조건과 체력 수준에 맞는 교차 훈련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번갈아가며 진행하는 방식으로 특정 부위나 특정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3번 정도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를 중간 강도로 하고 나머지 이틀 정도는 비교적 짧은 시간의 근력 운동을 하는 식입니다. 이처럼 균형을 맞추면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혈액순환과 적당한 근력 발달을 동시에 잡을 수 있고 과도한 체중 감량이나 과부하로 인한 노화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익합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기초대사량이 점차 떨어지면서 같은 운동량으로도 예전만큼 체중 감량이 쉽게 되지 않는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수록 강도를 무리하게 높이는 대신 적정 수준에서 꾸준함을 선택해야 합니다. 무거운 중량을 든다거나 장거리 달리기를 매일 하는 식으로 단기간에 달려가기보다는 내가 오늘 했던 운동을 내일도 다음 달에도 가능하다면 내년에도 계속할 수 있을 정도의 계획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런 장기 플랜을 유지할 수 있어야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을 실제로 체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운동 직후에는 심부 체온이 올라가 있고 혈액순환이 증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적절한 스킨케어를 병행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달아오른 피부가 모공을 열어놓은 상태라면 미온수로 세안한 뒤 수분 공급과 진정 효과가 있는 토너나 에센스를 바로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 여러 피부과 논문에서도 피부 온도가 상승했을 때 진피층으로 흡수되는 보습 성분이 더 높아진다는 취지의 결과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다만 모공이 열려 있을 때 오염물질이 들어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우선 꼼꼼한 클렌징을 실행한 뒤에 진정 케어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보태자면 운동 환경 자체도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야외냐 실내냐를 떠나서 미세먼지나 대기오염도가 심한 날에 외부에서 운동할 경우 피부가 직접적으로 오염 물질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공기질이 양호한 곳을 택하거나 실내 운동으로 대체하는 편이 낫습니다. 외국의 경우 대기질이 좋지 않은 도심 지역에서 장거리 달리기를 습관처럼 하던 사람들에게 피부 트러블과 호흡기 질환이 동시에 보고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외선 문제뿐 아니라 미세먼지와 유해 가스들이 장시간 호흡기를 거쳐 혈액으로 들어가거나 피부 표면을 자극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비슷한 맥락에서 운동복 선택과 세탁 습관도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꽉 끼는 옷은 땀 배출을 방해하고 피부 마찰을 유발해 가려움증이나 뾰루지, 심지어 색소 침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옷을 즉시 갈아입지 않거나 세탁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옷을 계속 입으면 세균 번식이 쉽게 이루어져 피부 트러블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세균성 모낭염이나 곰팡이성 피부 질환 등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것도 위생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연 어느 시점에서 피부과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의학적 처치가 필요한 상태가 아니라면 생활 습관만으로도 상당 부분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주름, 탄력 저하, 색소 침착 등이 오랜 기간 축적되어 고민이 큰 분들은 전문의가 권장하는 레이저 시술이나 콜라겐 촉진 주사 같은 치료를 병행하면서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미국 피부과학회 ADF 자료를 보면 운동과 전문 시술을 병행했을 때의 개선 속도가 그중 하나만 했을 때보다 빠르고 지속 기간도 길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운동을 통해 피부를 건강하게 가꾸는 데에는 여러 가지 작은 습관들이 모여야 합니다. 적절한 운동 강도, 충분한 영양소 섭취, 수분 보충, 꼼꼼한 자외선 차단, 세안과 보습, 그리고 충분한 수면까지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맞물려야 최상의 효과가 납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선에서 기분 좋게 지속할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대단히 거창하거나 힘든 계획이 아니어도 매일 적당한 시간에 꾸준히 몸을 움직이고 관리해나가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점차 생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적당한 강도와 꾸준한 실천이라는 기본 원칙을 지키신다면 충분히 건강하고 탄탄한 피부를 가꾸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검증된 방법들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